이게 무슨 일이야? <laughs> 아 이게 진짜 무슨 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야? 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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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너무 예뻐서 쓰러졌어요. 막걸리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니 이 아니 아, 아 죄송한데 벌써 두 분 사귀시는 사이인 거 아니에요?
땡플론.
이 정도면? 아니 어떻게 될 줄 알고. <laughs> 아니 이미 사귀고 있는 거 아니야? 곧 식장 가겠어 이러다가. 어? 어머 무슨 일이야?
이미 썸이지.
아니 진짜 진짜 이 이게 아니 그 궁금 궁 아 아 아니 근데 그 잠깐 어?
출동.
에? 뭐야? 응? <laughs> 맞아, 지금 딱 그 느낌이야. 내가 지금 기분이 이게 무슨 <laughs> 이게 무슨 일?
친구 이상 조금 느낌이면 좋, 좋다고 생각합니다.
실무의 궤적인가요, 자폐인가요?
예, 야쿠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. 음.
그래도 잘 돼서 보기 너무 좋습니다. 너무 어울리시고 축하드리고 응원합니다.
그래. 밥 맛있게 먹어요.
왜 그래?
어씨, 나 왜 이래? 아!
진짜 왜 그래?
나 왜 이러는 거야?
진짜 왜 그래?
이맘때쯤에는 뢴트게늄.
아니 자 세, 생각을 해봐. 나도 소개팅에 나가본 적이 많잖아. 근데 실제 소개팅에서 이렇게 잘 된 적이 있었나? 원래 어느 정도 호감이 있었는데 막 이럴 좀 어. 생각해보니 아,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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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 생각을 멈추자.